6번. 6번 뭐라고 써있어요, 제목이? 자, ax 더하기에 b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이렇게 써있고, 맞죠? 어? 그 밑에는 x에 이 새끼가 주어진 경우 뭐 이렇게 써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알아야죠. 뭘 알아야 되냐면 2에 ax 더하기 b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이 자료의 평균을 의미하는 거라고. 알겠어? 그럼 저 자료라는 거는 뭐냐면, 이게 원래 있던 자료지, x라는 게. 그럼 그 x에다가 a배하고 b를 더한 거야. 그러니까 니네 점수가 있었어. 그걸 내가 2배하고 10점 더해서 자료를 바꿔치기 한 거지. 자료를 바꿔쳐도 너네 등수는 안 바뀌지. 그 얘기는 뭐야? X의 분포랑 ax 더하기 b의 분포는 정확히 일치한다는 거지, 일단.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그래서 뭐 보자. 여기 x가 있는데 이 자료를 이렇게 바꿔치기 한 거야. ax 더하기 b라고. 이해하노, 안 하노? 알겠죠? 이렇게 바꿨어. 그럼 여기 xi 있었고 여기 pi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야? px 이래가지고. 맞아요? 그러면 여기 자료는 어떻게 바뀌었어? 여기 자료는 axi 더하기 b 이렇게 바뀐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런데 확률은 바뀌어, 안 바뀌어? 그거는 x일 때 확률과 똑같지, 결국은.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그죠? 그럼 여기서의 평균은 어떻게 한다고? 시그마에 xi pi지? 맞아? 그러면 여기서의 평균은 어떻게 돼? 2의 ax 더하기 b는 여기서 어떻게 되지? 시그마 이렇게 곱해서 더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axi 더하기 b에 pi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해하지? 그러면 얘는 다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A 빼고 이렇게 전개하면 아까 상수 나올 수 있다며. xi pi 더하기, 맞죠? b에 시그마 pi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해하노, 안 하노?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그럼 얘가 뭐야? 얘가 평균이지, 앞에서 구한. 맞아? 얘는 뭐야? 얘는 확률의 총합이니까 1인 거지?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얻어낼 수 있네. 2에 ax 더하기 b는 a에 2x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맞아? 이거 생각을 해보면 너무 당연하지 않냐? 뭐가 당연하냐면 너네 평균이 있었는데 내가 니네 점수를 2배 했어. 그럼 평균도 2배 됐겠지. 그리고 내가 니네 점수를 2배하고 10점 더했으면 평균도 2배하고 10점 더해지지 않을까? 당연한 거 아니야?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 똑같이 변한다 이거지, 평균은. 이해해요 안 해요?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되지? 그래서 이런 성질이 하나 있고, 이해하노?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산해보자. 분산. 무슨 산? 여기서 분산은 뭐라 쓸 수 있지? 분산은 시그마 xi에서 평균 빼고 제곱해서 이거지. 그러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 이해했어? 편차 제곱의 평균. 그러면 여기서 분산은 어떻게 돼? 여기서 분산은 axi 더하기 b지. 자료가. 여기서 평균은 어떻게 되는 거야? am 더하기 b로 바뀌었지, 평균이. 이 자료의 평균을 빼내서 편차를 만들어야지. 평균이 이렇게 바뀌었잖아. 자료가 바뀌는 바람에. 이해했어 안 했어? 그래서 이 새끼를 제곱하고 확률을 곱한 다음에 시그마로 돌려버리는 거지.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했어? 되죠? 그럼 b는 날아갈 거고, 자, 얘는 다시 보니까 a 제곱에 xi 빼기 m의 제곱이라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죠? 그러면 시그마 저 a제곱 앞으로 빼버릴 수도 있죠? a제곱 빼고 상수니까 xi 빼기 m의 제곱에 pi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해? 그랬더니 얘는 뭐지? 원자료의 분산이죠. 원래 자료 분산이잖아. 변형시키기 전 자료의 분산 아니야? 맞죠? 그래서 여기서도 또 얻어낼 수 있는 게 V에 ax 더하기 b는 a제곱 vx라고. 이해했어? 이때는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바꿔치기 하면 이 새끼 제곱의 원래 분산이라고. 이해되냐 안 되냐? 이해하지? 이런 성질이 있다고. 그러면 시그마의 ax 더하기 b는 이 새끼 루트 씌우는 거기 때문에 절대값 a의 vx 이렇게 시그마 x 이렇게 되는 거죠. 시그마 x. 이 새끼 루트 씌우면 표준 편차. 알겠어? 근데 항상 양수로 나와야 돼. 왜 그래? 저게 양수 나오는 게 뭐야? 양수 나와야 되는 이유가 분산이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양수값이죠. 제곱을 평균 낸 거니까. 근데 거기다가 루트 씌웠으니까 어차피 양수값이거든. 그럼 A는 음수일 수도 있어요. 내가 니네 점수에 빼기를 곱한 다음에 평균 낼 수도 있잖아. 근데 분산은 양수값으로 나온다. 이해했어? 이해하지? 응.
자, 이제 요런 계산을 할 건데, 이런 계산을 할 건데, 여기서 6번에서 하는 게 이런 걸 줬다고. 이런 걸 알려주고 이런 거 한다고. 알겠지? 406번. 자, 2의 x는 5래. 2x는 5고, 2의 x의 제곱은 얼마야? 29. 2x의 제곱은 29. 자, y는 ax 더하기 b죠. 2y는 20. 2y는 20. vy는 16. vy는 16일 때 a하고 b를 구하래. 맞죠? 너무 쉽지 않아? 얘는 뭐야? 2에, 쟤는 2에 ax 더하기 b라 쓸 수 있는 거죠. y가 ax 더하기 b니까. 맞아 안 맞아? 그죠? 그럼 얘는 a에 2x 더하기 b라 쓸 수 있고 이게 20인 거지. 이해해요 안 해요? 근데 이 새끼는 얼마래? 5래잖아. 그럼 5a 더하기 b가 20 이렇게 되는 거고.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그 다음에 vy는 16이래잖아. 그럼 v에 ax 더하기 b는 쟤는 a제곱에 vx가 되고 이게 16이라고. 됐어? 근데 이게 얼마야? Vx 구해야 되겠네. 그죠? 이 두 개 알면 vx 구하죠? vx는 어떻게 구해? 자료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제곱 빼는 거지. 맞아? 여기 29라고 있네. 25네. 그럼 4네. 그럼 얘가 4지. 그러니까 a제곱은 4가 되고 a는 얼마가 돼? 2가 되고 b가 나오겠죠. 이해하노 안 하노? 알겠어? A가 양수래요. 자, 그 다음에 408번. 몇 번? 408번. 자, x의 확률 분포표가 다음과 같대요. x죠? 0, 1, 2, 3이죠. 맞죠? 그럼 px죠? px 8분의 1, 4분의 1, 8분의 1, 2분의 1이고 걔가 얼마야? 1이죠. 자, 그랬을 때 y는 ax 더하기 b의 평균, 그죠? 평균이 얼마래? 14. 분산이 얼마? 분산이 20이래요. 맞죠? 상수의 비를 구하란다. 뭘 구하라고? 상수의 비.
그러니까 이 새끼 평균이 14란 얘기거든. 그럼 이거는 A에 2의 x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이 새끼 분산이 20이란 얘기거든. 그럼 쟤는 a제곱 vx 이게 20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이해해야 돼. 너 지원이 돼? 집중해. 딴 생각하지 말고. 지금 요게 2y죠. 2y. 2y가 14인 거고 얘는 vy가 20이란 얘기인 거니까 이 y에 얘 집어넣으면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고 요 y에 얘 집어넣으면 아까 했잖아. 요 계수제곱 vx라고. 이해하지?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돼? 평균 이런 거 구하면 되네. 평균하고 분산. 2x는 얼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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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하면 평균이죠. 맞냐 안 맞냐? 이해해? 그랬더니 2 나온다고. 알겠어? 곱해서 더하면 그럼 평균이 2니까 분산은 뭘로 가는 게 좋아? 편차 제곱의 평균이 괜찮죠? 편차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1이죠. 예, 그래서 요 새끼 제곱해서 곱하고 이 새끼 제곱해서 곱하고 이 새끼 제곱해서 곱하고 이 새끼 제곱해서 곱해서 싹 다 더하면 그게 분산. 이해하노 안 하노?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랬더니 그 분산이 얼마? 계산하면 4분의 5. 이해했죠? 그럼 여기다가 뭐 넣고 2 넣고 여기다 뭐 넣고 4분의 5 넣고 계산하시면 되지. 알겠냐? 되지? 자, 그 다음 이제 7번. 같은 거 하는 거야. 같은 거. 같은 거 지금 배운 거 한 번 더 써보자. 이거는 뭐라고? A에 2x 더하기 B, V에 ax 더하기 b, 이 새끼의 분산은 a제곱 vx 이거랑 같다고. 알겠죠? 그런데 지금 앞에서는 뭐 한 거야? 평균 분산 뭔가를 줬죠? 이제 안 줘. 실생활 문제야. 알겠죠? 니네가 표도 만들고 평균도 실제 다 구하고 분산도 다 구해야 되는. 알겠죠? 네, 해볼게요. 409번. 흰 바둑돌 몇 개? 2개. 검은 바둑돌 몇 개? 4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몇 개 꺼낸대?
두 개를 꺼냈는데 흰 바둑돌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래. 그러면 0, 1, 2 맞아 안 맞아? 맞죠? 예. 그랬을 때 흰 바둑돌의 확률 변수를 문제에서 x라고 줬고, 그랬을 때 구하라는 게 v의 4-3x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럼 뻔하지 이거? 이거 뭐야? 이 새끼 제곱 9, 그죠? 9죠? 9의 vx. 그러니까 표 만들어서 분산만 구하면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래서 px는 6C2죠. 6C2, 6C2분의 맞아? 6C2분의 흰 거 하나도 안 나와? 그러면 검은 거 4개에서 2개. 이거는 흰 거 하나 나오니까 2C1, 검은 거 4개에서 하나. 얘는 흰 거만 2개, 2C2 이래 되죠. 이해해 안 해? 뭔 말인지 알겠노? 그러면 평균은 어떻게 하면 돼? 평균은 계산하자. 6C2분의 4C2 하면 이 새끼 얼마야? 5분의 2. 이거 5분의 2, 이 새끼 15분의 8. 알겠죠? 이거 15분의 얼마? 15분의 6이죠? 15분의 14면은 15분의 1 이래 되겠죠? 이해하지? 그죠? 그래서 평균은 곱하니까 0에다가 곱하니까 15분의 8에다가 곱하니까 15분의 2 해서 15분의 10 그러면 3분의 2가 이렇게 되겠네. 맞죠? 분산은 자료제곱의 평균 역시 0이죠? 15분의 8이죠? 그 다음에 15분의 4지? 2의 제곱해서, 그죠? 그럼 자료제곱의 평균에서 뭐의 제곱? 평균의 제곱을 빼서 계산하겠다고. 알겠노? 되지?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411번. 몇 번? 411번. 어느 논술 동아리에는 1학년 5마리, 2학년 2마리. 맞죠? 여기서 몇 명을 뽑는데? 3명을 뽑는데 1학년 학생 수를 확률 변수 X 3명 뽑아 0, 1, 2, 3 가능한 거죠. 맞죠? 1학년 학생 수 1학년 5명이나 있으니까. 이해하노 안 하노? 그럼 그때 확률은 얼마야? 7C3분의죠. 맞지? 7C3분의 얘는 빵명이야? 어? 빵명 안 되네.
빵명 안 되죠. 2학년이 2명밖에 없으니까. 1학년 1명부터 나오네. 예. 그럼 1학년 1명. 5C1에 2C2죠. 1학년 2명, 5C2에 2학년 1명. 1학년만 3명 이렇게 만들어버릴 수 있는 거지. 이해해 안 해? 그랬더니 여기가 1일 때가 7분의 1, 여기가 7분의 4, 여기가 7분의 2 계산하면 이렇대요. 알겠죠? 그랬을 때 y는 7x-5 평균 구하래. Y의 평균 구하래 이거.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뭐 졸시 졸시 7에 2x 빼기 5 이러면 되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더한 게 평균. 여기다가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되죠. 알겠어? 보세요.